치셨던 반국가 세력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야 윤석열 대통령이 해줬다는 그 마음 때문에 속이 다 시원한 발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탄핵은 옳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죠.
어, 저도 <laughs> 하는 거군요. 아, 어, 저는 그냥 이렇게 너무 무분별하게 탄핵 자체가 쉽게 이루어진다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너무 국민들이 이런 걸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군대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너무 심각한 게 일반 사병이랑 뭐 중령, 뭐 하사 이런 그 알오티씨 그런 장교들 지금 복무 기간은 더 훨씬 긴데 월급이 동일하니까 다들 전역을 하고 제대하고 막 이런 사태들이 발생을 하는 거에 대해서도 이게 그럼 군대를 없애버리겠다는 거잖아요.
선관위 공식 보도자료에서 자유통일당 투표와 영, 일 표, 세 표로 나온 투표소를 상대로 자유통일당이 실행한 전수조사를 통해 이 사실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이 도표를 보면 영 표가 나온 지역 칠십삼 곳, 한 표가 나온 지역 두 표가 나온 지역이 백십오 곳, 세 표가 나온 지역이 백오십구 곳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군대가 약해지면은 그러면 북한에서 쳐들어 내려와서 먹혀도 이상하지 않을 네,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데 너무 특히나 젊은이들이 언제부터 이제 정치에 관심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로 정치에 관심이 있다면 국회에 나가서 그렇게 윤석열을 탄핵하겠다고 그렇게 시위하거나 집회를 하지를 못해요.
영 표가 나온 지역 중 한 곳인 부산 진구 제일 투표소에서 해당 투표소에서 자유통일당에게 투표했다는 투표 확인증을 서른여섯 명이나 제출하였습니다. 자유통일당을 찍은 유권자를 다른 지역에서도 조사한 결과 전국 만 사천여 개 투표소 선거 결과가
네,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네, 마음이 아픕니다.